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 Good luck to all units.
녹화 다시 해달라 해.
뭐야, 왜 이렇게 렉이지? 나? 갑자기?
야, 벽구총 안 켰지, 니네?
스크린샷 어떻게 찍어?
이거 타격 효과 꺼야 돼?
어, 해야 돼.
스크린샷 어떻게 찍어? 어디서 찍어?
타격 부위 표시 꺼?
아니, 타격 표시는 켜야 돼. 켜야 돼.
그 무슨,
거기 나온 거 조심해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타격 끄는 거 무슨 키야?
그 컨트롤 F2.
물음표. 타격 켜야 된다니까?
이런 코리아. 아니 그거 슬래시, 아니 그거 뭐야, 슬래시 말고 컨트롤 F2로 켜.
어, 그거 꺼야 돼.
야, 이거 어디 폭이야? 아, 방 B폭 빠진 거 아니야?
타격 부위 꺼야 돼?
아니, 뭐 하는 거야?
타격기 꺼야 된다고. 야, 스카우터, 스카우터.
타격 표시 켜야 된다니까. 켜야 된다니까, 타격.
여기 바로 간다. 하나, 둘, 셋.
안 보여.
3mm 같은데? 스나 안 보여.
도로하는 거 아니야?
설대
처음부터?
정면 안 보여, 스나?
오픈이다, 이거.
뭐로 간다?
야, 녹이나 조심해봐. 이거야, A 오픈이거든, 다?
스나 안 보인다고?
녹이도 클리어.
B 가기 애매한데?
여기 2층 가지마. 개끝스는 냄새나. 가지 마봐.
어.
정면 클리어? 머리.
씨발.
어? 욕하지 말라니까?
아, 미안. 버릇됐어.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욕하면 바로 경고야.
A 같이 밀어야 돼, 이거.
머리폭 빠졌다?
모르자?
A 가자, 이거.
머리 받았다.
머리폭 빠졌는데 머리 한 번으로 밀자. 사운드 줄여봐.
머리포.
아, 롱포, 롱포.
롱포, 롱포.
간다?
그렇지, 컨디, 컨디, 컨디.
파우더에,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설대 다운, 설대 다운.
설대, 설대, 설대.
1문 빼고 머리포.
일문, 머리폭, 머리폭, 머리폭!
어우, 나 안 맞았어. 나 피일이거든. 나 컨디 갈게.
1문 스나에 니은자 있어.
일문스나?
아, 나 애매한데, 자리가? 그냥 이렇게 볼게.
서래, 서래.
눈 땄다.
이제 한 명 서래.
살아볼래?
막설한다. 뭐, 설대포.
봐봐. 나 컨디로 갈게.
롱길 한 명 더 생각해. 나 죽으면
나 홀 보고 있어, 일단.
나 쓰리깡 보고 있어.
롱길에. 나 죽으면 롱길 봐야 돼.
나 니은자 타이밍으로 나갈게. 쏘면.
일문스나.
일문순 아니야?
니은자, 니은자, 다운.
쇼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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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답.
쐈다.
머리 같은데?
나이스.
머리, 머리, 머리 봐?
Mission clear. Red team win.
아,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아, 폴이 뭐야, 이거. 아. 당했어. 머리 낚시 체크하다가 설대한테 개맞았어.
아, 진짜 욕하지 마. 이거 욕하면 그거 제재 걸려.
삐스나, 삐스나, 삐스나!
끝이야, 바로. 있으나.
야, 기억 좀 봐야 돼, 기억 좀 봐야 돼. 나가 못 떴다.
스나 반샷, 스나 반샷.
이거 리그 맞아?
스나 숫자로 1이야, 스나 숫자로 1.
벙커야?
아, 뺐어, 뺐어, 스나 뺐어. 스나 숫자로 1이야? 나 쫓아가 볼게, 이거.
그냥 오라 끝내고, 오래 했다고 끝내자.
와, 아래 혼자 올라갈게.
나 할 거 없다.
푸쇼. 푸쇼. 슈퍼하다. 신록이 하나 더, 신록이 하나 더. 아, 미안.
폭 빠지겠다.
숏 아래로, 숏 아래로, 숏 아래로 왔어.
뭐 하나, A 하나.
숏, 스나 딱 필이야?
빨리 하자.
숏 아래로 왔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숏이가? 숏 왼쪽이야, 일단.
B 자시
나가면.
나온 거 조심해.
좀 해줘.
아니야.
B 자시 좀 해.
왼쪽 다운, 왼쪽 다운. 우리 쇼진 했어? 머리 하나.
설대, 설대.
자시 좀 해줘.
머리, 머리. 컨디.
설대
설대.
설대,
피백, 설대 피백.
일무쇼 1, 4번.
1문스나, 1문사 다운, 1문사 다운, 스나 다운.
하나.
설대 하나 나왔고? 조심해봐.
와.
2층 하나.
앞장, 앞장, 앞장.
기다려봐, 나 중통이냐.
1문 조심해요. 1문으로 가는 게 좋아.
형 사운드 다 셌어.
나?
우리 뒤는 안 봐도 돼.
앞창 하나.
아, 셌다고.
1문 하나, 1문 하나 다운. 라스트 앞장이야, 라스트 앞장.
앞창.
앵글.
앞장, 앞장, 앞장.
앵글, 앵글, 나이스.
나이스.
어우씨, 사운드 생냐? <laughs>
어, 중통에서 다 세는데?
어우씨. 천천히 눌러야 돼, 천천히.
원래 개쩔어, 이거 녹화하니까. 뭐야.
그 컴퓨터 좀 좋아야 돼.
삐롱클.
이거 리그 맞냐? 긴장감이 너무 없는데?
에이, 가자. <laughs> 안 보여.
3mm.
네.
쏴 뺐다. 쏴 뺐어.
슈라포.
우리 진짜 편안하게 한다.
쇼딜리 하자, 형. 하나, 하나, 지렸어.
슈린해봐. 수리야.
응. 갈까? 숏다운.
자기 독사.
인자포.
삐비다.
1차포, 1차포.
머리 와. 싸운다.
쏴다.
중길 나왔다, 중길 나왔다.
쓸까봐.
야, A둘이야, A둘, A둘.
방 하나, 방 하나.
아.
방 하나야, 그거. 중통 조심해, 하나.
아니, 저 P8, P8이야, P8.
일문 조심.
중통.
야, 어디야.
오케이, 중통.
기다려봐.
중통, 중통.
가짜만 있어봐, 가짜만 있어봐. 낙하했어, 우리?
우리 앵글 낙하했어. 낙하했어.
하나 돌 수도 있어.
그때 안 맞았거든?
미드 이분.
나 피일이야.
아, 삐꾸.
삐있고? 그것만 잡아줘.
삐꾸 있어? 오케이, 기다려봐. 아, 나 근데 다리.
하나 백창! 백창 다운.
나 라스트 삐꾸야.
나이스, 삐.
삐입구, 삐입구.
기다려봐. 일기 가는 척 했어.
들어오는 거 째고 있어, 지금.
너 A로 빼도 삐꾸. 와.
나이스.
아, 다행이다.
박스타워 제가 잘못 잘하네. 바로 삐꾸만.
이거 세이브 이거 왜 뜨는 거야?
모르겠다?
세이브 결정했다고 지금 우리 나오고.
힐러 맞잖아.
한번 먹을래?
어,
그냥 먹자, 이거.
뭐야? 이스나 같은데?
없어, 없어. 삐싸 조심해.
피스나, 피스나야.
그쵸, 몰라?
나 숫자 밖에 바로.
피스나야.
콜롬보 조심해.
소실가. 너 투샷이야, 투샷. 나 삐롱 내고 올게. 기다려봐. 천천히 하자.
야, 쇼폭 짧고 길게 깔래? 짧게 길게? 길게 한 명이랑 슈팅폭.
쇼포? 쇼딘 안 할 것 같은데?
얘네 슈링 안 해.
뭐, 안 돼. 안 해?
삐롱 스나 뺐어.
거의 오픈식이야.
삐롱 코리아? 삐 갈래, 이거 그냥?
삐폭 나왔어, 삐폭 나왔어.
스나 노리자, 이거 그냥.
삐폭 나왔어.
2층 없이?
형 2층 가도 되고. 형 2층 가.
2층 가야 될 것 같은데?
2층 가,
2층 한 명 가.
한 명만 가, 이거.
그냥.
한 명만 가자.
한 명 막으라고?
나 혼자.
이거 아웃으로 한 명 뛰고, 그 다음에 들어갈래?
이거 1턴이 아웃이 좋아, 1턴 아웃.
어, 1턴 아웃 뛰어.
내가 폭 가면서 들어가 줄게. 브리핑 좀 해줘.
가자, 가자. 2기까지 클리어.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고.
3기, 2기에 백창. 백창 필!
2기 일단.
백창 필!
빼창, 빼창, 빼창.
백창.
초계피야, 백창. 삼거리, 삼거리.
야, 꼬리 하나 더 있어.
1, 1, 1, 1, 4기 필이야, 4기 필, 4기 필, 4기 필.
삼거리 필.
잘했다.
다운, 다운. 개끝, 개끝.
오, 4. 뭐야, 이거.
너무 좀, 그런데?
말하지 마, 말 아껴, 누나.
<laughs> 나는 랭크 북캔 줄 알고 쫄았다.
이런 코리아?
<laughs> 어,
발포. 와, 발포 2분 4초 까네.
랩.
와리클.
치커스 한번 하고 올게.
나 사바만 시각 안 보이고.
개끝.
이거.
개끝 1, 2 한번 깔까?
3mm 같은데?
잠깐만.
3mm. 3mm 스나.
삐포.
1년 할래?
개끝 까봐, 형.
3mm 서비 사봐.
어.
스나 싸웠냐? 우리 패스했다?
개끝.
나와봐, 나와봐.
아, 개끝, 개끝.
실수하는 중.
아, 나 한 대 맞았어.
박스포.
형, 이제 왔다.
1기.
아, 큰일 났어, 형.
어우.
벙커, 벙커, 하나 벙커.
또 어디야? 우리 A 먹었어. A로 와. A 떨어질래?
어, 야, 1년 올 거야.
롱설 할게, 그냥.
너 봐줘, 기훈아.
롱설, 롱설.
어.
나 니 혼자 보고 있어.
나 죽으면 롱이야. 나 필이야.
나 와리 클리어. 어, 씨, 뭐야.
1문 다운, 1문 다운.
바로 빠지고 있었는데, 와리 클리어 하나.
어디야?
어우, 씨.
이거 있으면 폭 하나, 있으면 폭
나 중통 볼게. 중통 나오는 거 볼게.
나 머리 낚시로 볼래.
하나.
나 그럼 1문.
나 머리 낚시로 볼게.
중통 나왔다. 중통 나왔어.
중통 나왔어.
왼쪽.
다운, 다운.
손목기 폭 나왔다.
피 20 달아.
P20 달았어.
생각 못할 것 같아.
자리 잡아, 우리 피 다 없다.
나 니은자 보고 있어.
야, 머리 왔다, 머리 왔다, 머리 하나.
나 니은자 머리 봐줘, 머리 봐줘. 니은자 보고 있어.
머리 빠졌어. 머리 왔다.
머리 있다, 머리 있다.
나이스.
나, 머리 하나 더. 다운.
나이스. 야, 시작하면 철창 찍어.
욕하지 마봐.
스샤키 뭐야지, 이거?
시작 어떻게 찍어? 몇 번?
F8, F8.
어, 바로 찍었어.
이런 거.
이거 그, 탭 누르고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탭 누르고 찍어?
응, 템 누르고 찍어. 라운드 보이게.
그냥 찍었는데? 다시 바로.
한 번 더 찍을게.
끝. 이렇게 빠지고. 삐롱 코리아.
혹 빛났어?
에이, 나 혼잔데?
어, 꼭 끝났어.
기억 잘 몰라. 에이, 나 혼자야.
야, 혼자 못 막아?
나올 수 있지? 오지 마봐.
나 다방 먹었어.
진짜?
어, 삐롱 코리아.
여기 내 세상이야.
이거 홀고네.
나 대각도 안 보여.
아, 야, 뭐야. B 난간에 피켓스나. 이게 예샷 맞았어.
나 올라간다.
다방아 다운. 피켓스나 죽었다.
야, 미라지 포지. 아,
미라지 포기야.
허리코 셋.
난간 아니야? 난간 스나였던 것 같은데?
삐롱스나?
삐롱 스나였어.
삐롱스나 있었어.
나 삐었다.
나 건디 낚시.
어. 아, 슈팅 봐야겠네.
아, 내가 해줄게. 내가 다 봐줘?
아, 내가 봐줄게, 슈팅.
나 뺄게.
아, 나 손 시렵다. 아.
나 기훈이 거 찍는다. 아, 세탁기 거 찍어야 돼. 뭐, 쇼드포인다, 기훈아.
기다려봐. 정면 스나.
정면스나 하나.
정면 스나.
정면스나? 오우.
베이커포.
정면 스나.
셋?
이거
어.
들어왔어?
삐꾸 세 개?
A 혼자 봐줄게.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머리, 머리, 머리.
2층 안 보여.
아, 머리, 아, A야, 이거 A야.
삐꾸 P17, 삐꾸 P50 맞아.
이거 A야.
A야, 이거 A.
설대포 바로 까봐.
포 없어, 포 없어.
설대포 바로 까봐.
그니까, 아,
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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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야, 이거 A. 세탁 하나에
Bomb has been planted.
와, 반응 개빠르다. <laughs> 깜짝 놀랐다.
한 발 셌다.
와, 이거 뭐야? 와우.
Mission failed. Red team win.
야, 여기 갈 거면 제도 가자.
어, 이건 그대로.
갈 거야?
아, 가, 가.
여기 가자.
아, 나 얘네 오더 어떻게 하는지 보려고, 상대팀.
어차피 오늘 안 먹을 것 같아.
얘 미라지 포즈 할것 같아.
일단, 가자. 설마 안 줘도 돼. 설마 안 줘도 어디가 이겨?
이거 자살 돼?
저쪽 안 깐다.
자서 되지. 원자차 되지.
삐롱 세팅.
야, 짝방 대기, 짝방 대기 셋.
짝방 볼까?
아, 씨.
에휴, 잘한다.
야,
삐꾸 라이플, 삐꾸 라이플.
짝방 스나까지 있었어.
짝방 볼까?
빠지는 거 반샷, 삐꾸 빠지는 거 반샷, 삐꾸
아, 이거 기억자 알아?
얘 귀엽지 않아?
스나까지. 야, 야, 라플 반샷이야.
귀엽지 않아서, 야, 짝방 까봐.
그게
삐꾸폭 두개 빠졌어.
자방으로 할게.
반시 있으면 다
야, 반샷 다운, 반샷 다운.
짝방 다 뺐어. 나이스.
얘네 왼쪽도 있다, 왼쪽도 있다.
아. 여기 오른쪽 스나.
오른쪽 같이 밀어.
스나.
시박,
씨박, 씨박, 씨박.
시박 그대로.
나가, 나가.
시박 그대로. 시박이라고 원맹아.
씨박, 씨박.
잘 안 돼?
Mission clear.
기모레.
Blue team win.
나,
아, 12방을 포트리스로 들었지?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아, 씨보.
끝났어?
아.
오케이, 녹화 종료. 누른다. 종료 눌러.
네,
뭘 구하라는 거야? 이거 먹을래?
네, 빼요. 뭔 개지랄하는지 모르겠네.